자, 뭐하지?
여러분들 여기, 여기다 얘랑 할 때 저기다
자, 이제 됐어.
어. 나 해볼게.
그래.
아니 라면이 아니면 다른데 물을 넣어가지고
이거 한 시간이.
언니, 언니야, 언니.
누나! 누나, 누나 해.
이거는 비기름 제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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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과연, 과연. 오, 아슬아슬하게. 자, 은찬이 차례.
자, 이제 난 뭐하지? 어어, 아니다. 잘 빠지는 이걸로 해야겠다.
오.
음, 그러면 쓰러질 것 같은데. 그래서 힌트를 주자면 이쪽에 있는 거 같아.
이쪽에 있는 거?
아니야. 예.
아!
오.
빨리 해.
어려운데? 아니 아니야 위험해.
그거 잘 빠져.
오.
나야? 맞아.
대령이. 오.
오, 자, 이제 내 차례네.
응.
자, 나는
야, 아직도 안 끝났어?
젠가가 그렇게 빨리 끝나는 줄 알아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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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을 것 같아. <laughs> 아, 살고 싶지만.
아, 아웃이야.
아, 아웃.
야 누가 무너졌어?
은찬이.
아니?
그럼 은찬이가 쌓아야 돼.
맞아.
아니야 그런 게 어딨어
엉덩이로 이름 쓰기라고 했잖아.
그래 그럼 엉덩이 아니야.
아빠
은찬아 엉덩이로 이름 쓰게 할래? 아니면 이거 쌓을래?
엉덩이 이름 쓰기 할래.
그래. 은찬 누나가 엉덩이로 이름 쓰게 하는 거 찍어줄게.
그래.
헐.
쌓는 건 아까 중지
중지가 아니라 임시정지야.
자 이제 아빠가 올려줄게 이거를 쌓는 방법은 있지?
아 인지 오빠 한다 그랬는데 인지 오빠.
알아요, 다.
세 개씩
거.
알아요, 알아요.
알아요.
누가 몰라?
누가 몰라?
이렇게 해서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만들어서
아빠, 아빠 누가 젠가를 몰라? 모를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알아. 어, 아빤 그러면 쌓고 있어. 어, 내 컵, 내 컵 어디 갔지? 내 컵 순식간에 씻어버렸네.
아니야 이거야 이거. 이거야 이거. 어디 가서 이거 이거. 먹다 본 거. 이거 아니야?
응, 내 거 아닌데.
이거 안 맞을 거야?
아빠 잘 쌓고 있어?
음.
누나 좀 있으면 누나 다시 와.
그러면 안 할 거야 이번에.
그래 이번엔 하지 마. 그럼 이번엔 나랑 아빠랑 혜령이 혜령이도 안 해? 그래 나랑 아빠랑 둘이랑 어? 지금 또 무슨 일이 일어난 것 같은데?
어 괜찮아 괜찮아. 꺾기가 더 좋은 거야. 오.
이놈들아 저리 비켜라 여기 내 자리란 말이다.
뭔 소리야? 야 민지야 좀만 붙어줘. 아야.
아이고.
아이고 여기. 뭔 소리? 진나게 신나게 달려.
와.
할게.
아 아빠 시작했어?
그 다음에 나 하면 안 돼? 나 다음에 하면 안 돼?
그래서 어.
달릴 준비.
야, 은찬이 좀 도와줘.
아 저.
나 다음에 하면 안 돼?
아 나 야 야 비켜.
안 돼?
무릎 먼저.
한 명 내려가요.
나 좀 올려줘.
소리가 별로 없어. 이거 이거 무너지겠다. 나 반.
아,
그 다음에 혜령이.
어, 아 무너지면 우리가 다 보상해야 되는데.
괜찮아, 올라가. 잡아줘.
아, 제가 쓸게요.
내가 내려갈게.
나도 올라갈.
그래.
저 내려갈래요.
나 내려갈게. 아니야 야 희수야 내가 너 보려고 다 올라온 거야. 네가 내려가면 다 가지.
너도 저리 가세요. 그래, 증가 다시 하자.
아빠가 찍어줄게. 은희, 찬이.
인지여봐. 자,
자, 가위바위보.
자, 은찬이도 한대요.
자, 가위바위보.
이리 아빠가 찍어줄게.
응.
혜령이 앉아.
자, 시작하자.
앉아. 혜령이 앉아. 안 돼, 이게.
안 해?
안 해?
안 해?
괜찮아, 하자.
그래, 하지 마.
아저씨랑 하자.
하지 마.
어, 야.
은찬아.
내가 제가 보려.
그럼 하지 말라고.
오 초코방울.
아, 어 저거 잘.
안 하면 네가 안 하면 되지. 왜 다른 사람한테 못하게?
야 근데 그래도 얘를
그 아까 그 무슨 아,
여기 있는데?
뭐야 이건?
그렇지. 혜령이가 장가를 되게 좋아해.
기다리라고요. 나 아저씨야.
아줌마야?
오 대박.
밥을 그냥 어디 갖다 버리지.
아! 야 올라올래 말래? 저기요 아랫집 아줌마 게임기 주세요.
이어다니기 없고. 이거 이거 전부 확인해.
와 대박!
오! 이거 어!
와 잠시만 잠시만 집에서 게임하는 거 반칙이에요?
어!
오 집에서 게임하는 거 반칙이에요?
아 기다려.
음.
삼등. 자, 너 해.
이제 거기 돌아.
저
자, 이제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딨어요 저?
누가 찍어줄 거야?
없어요?
뭐?
자 이제 이렇게
이제
처음부터 다시 하면 안 돼요?
이제
어 나도 할래.
은찬이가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
그럼 아빠가 찍어줄게.
아 근데 그러면 내려와 내려.
내려와서부터.
야, 언니죠, 언니, 언니, 언니.
내려오는 것부터 찍어?
이 순서 이렇게.
아! 어 이, 이럴 수가. 이분은 저리 가라고.
이제 해. 아니 아니 이리 와.
아 난 맨, 난 맨 마지막으로 할게.
어.
어렵게 만드는데 언니?
야, 난, 난 누구 다음이야?
야, 너, 나 이렇게 돌려서 해.
저
여기.
너 나당.
아저씨다.
아저씨 다음.
야, 잠깐만. 야, 너 잠깐.
우와.
어이구.
괜찮아 너 해. 너 차례야.
너야 너 은찬이 은찬이 은찬이.
은철아 너 해. 어, 알겠어.
어.
난 내가 안 돼.
야 이거 어려운데 이거.
자, 응.
아, 원래 올리는 거야 이렇게?
쉽네.
어.
어 조심해 은찬아 뒤에. 어, 옳지 잘했다. 그 순서대로 안 올려도 된다 나중에 올릴 때.
와. 벌칙은 엉덩이로 오른쪽이.
어, 어, 안 꽂아지네.
아까랑 똑같아.
아 인디언 밥.
인디언 밥.
지금 그래 인디언 바로 하자.
아, 나 원시를 아는데.
이쪽에다 해야지. 응.
그럼 엄마.
해령이, 해령이.
Like it, like it, like it, like it, like it, like it, like it.
해령이. 야, 구조를 잘 보고 해, 해령아.
해라 그거야 그거 그거 아니 해라 이거 이거야.
야, 그거 하면 100%야. 무조건 떨어져, 그럼.
뭔 소리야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된다니까, 그거 빼면.
아니라니까. 잘 빼면 돼.
말이 되냐, 임마.
잘 빼면 되지.
해령이 이거 가운데 거 빼, 가운데 거, 이거 가운데 거. 응.
비정상인이라 비정상인이라
안 돼. 맞아 안 돼.
돼.
비정상인이라면 할 수 있어. 이거 비정상인이라면 할 수 있어.
살짝. 가운데, 가운데다 놔야지.
아빠야.
아니, 가운데다 놔야지. 어.
저 빨리 할래요.
아니 아니 그냥
빨리 빨리 빨리.
아빠야.
아, 저 지금 진짜 하나 남은 게 있는데.
원심 여기 진짜 어려워.
어, 게임할.
여기 진짜 어려운데.
야, 이거.
어, 그냥 게임할.
은찬이지?
은찬이야
은찬이야, 은찬이.
아, 아, 내 차례지?
순서대로 안 해줘서 몰라요.
어. 은찬이.
음,
괜찮아, 자리 바꿔야지. 순서 바.
그래.
어 안돼 안돼 다른 거에.
어, 어.
인디언 밥이야 하나.
됐다.
인디언 바.
나.
야.
아!
도졌어.
엎어, 빨리.
아까 전에 도졌어.
엎어, 빨리.
난 이번엔 차 쌀래.
아 엎어 엎어.
아니 엉덩이로 이름 쓰기 한 번 더 할래?
야. 아, 싫어. 난 그냥 차 쌀래.
야, 쌌는데, 쌌는데.
그래.
싸, 그래. 자, 싸.
너 뭐 하고 싶네?
안 되겠다.
뭘?
자.
아니야, 민지 하지 마.
아 기다려봐.
쌓고 있잖아.
저 좋아. 잡을 수 있어.
그거 안 돼, 이거. 이거.
<laughs>
이거 하려면은, 이, 이, 어, 이게 잡히, 잡히지 않잖아.
손이 크잖아요.
난 캠, 난 캠프는 세상에서 처음 오는데.
어, 나도 방금 잡혀려고 했는데.
진짜?
응.
괜찮아. 한 손으로 하려니까 힘드니까 아빠 도와줄게.
저번에 여, 영어 캠프 가봤는데 그거는 자고 오는 캠프가 아니었어.
음. 아저씨가 이거 들어줄까, 찍는 거? 너 두 손으로 쌓을래? 줘봐, 들어줄게.
그냥
아빠가 해줄게.
아니야. 내가 벌 내가 벌칙을 해야지.
그래, 벌칙은 해야지.
인디언.
도, 도와만 주, 도와주기만 할게.
저 도와주기만 할게요.
그럼 같이 해. 우와. 민지, 민지 누나가 도와주는 거 봐.
에이 에이. 얍.
야, 근데 왜 이렇게 우리 이상한 거 틀어놓고 있냐?
잠시만 혜령아 잠시만.
우울하게.
아 병신이다.
나 혼자서 보물 숨기까지 했어.
뭐?
병신 병신이라고.
누가 그런 말을 해? 응?
이거지.
미운 말을 써.
이거 내 거예요, 양말.
응? 야, 임마, 이거 빼면 어떡해.
난 난 이것처럼 유상하게는 안
어? 한거 나왔는데?
어, 새 거요.
싸.
왜 이렇게
그거
이거 어디서
나왔니?
세 개.
났어?
엄마가 사줬어. 내 양말 하도.
자 또 안. 자 또 가위바위보 하, 자, 이제 또 가위바위보에서 이렇게 순
야, 너 신발을 사달라고, 신발.
양말 줘.
가위바위보에서 순 가위바위보에서 순서 정해야지.
아이. 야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어? 가위바위보.
나는 구경을 하는 사람들.
가위바위보, 일로 와, 빨리. 민지야, 일로 와.
다 하고 서로 달라는 사람들.
민지 일로 와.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
아가위바위보.
이제서 아빠 솔직.
야, 그냥 순서대로 돌아가면 안 되냐? 이렇게 헷갈리게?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
아가위바위보.
그럼 여기 도, 은찬이부터 이렇게 돌아가는
1.
이렇게 돌아가면 되겠다.
거야. 이렇게.
그래.
아, 그래?
아주 좋은 생각입니다.
자.
시작. 아, 아, 언니 거야. 너 하잖아.
어머나
언니는 안 해서 이거 가지고.
뭐 화장실이라고?
어, 야, 이 위에, 위에를 쳤어.
원래 너 화장실이잖아. 언니는 화장실이 아니어서 이런 거. 아 맞다 나 아니지.
야, 너 진짜.
한 번 쉬어야 돼.
아빠 한
나 그걸 빼서 갖고 있는 게 어디 올려 빨리.
아.
너 주걱이 이거 색깔이 스며들었네.
아 저 아까 2번이었잖아요. 그래서 헷갈려요. 네? 저 아까 얘 이겼. 아 얘, 얘, 얘한테 졌어요.
혜령이 해. 혜령이 차례야.
2번이었는데. 안 좋은 주걱이에요.
Like you, like you, like you, like
싸구려, 싸구려 사이즈를
우와. 잘하네.
나는
혜령이 몇 살이야?
여섯 살.
여섯 여섯 살? 꽤 많네.
나는 뭐라고?
여섯 살.
아, 여섯 살이라고 들었어.
으아 됐다.
괜찮아 해.
응.
은찬 차례 은찬이 차례.
야 헤드폰 들고 이걸 하냐?
야, 이게 직업이거든.
야야야야야야. 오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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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오, 자, 이렇게
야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.
야, 여기, 건- 여기 건드리면 안 돼.
잡아서
어 너야 너 너 잘못했다가.
빼면 우와.
여기 여기 여기. 응.
아주 쉬워 보이는 데가 있다.
응, 아빠가 아저씨야?
아주
뭐?
요거 요거 빼.
쉬워.
요거 민지야 요거 빼.
뭐?
이거 빼
아저씨
안돼 안돼 안돼.
이거 빼.
아저씨들 당연히 결혼했으니까.
아주 이거 그
혜령이.
혜령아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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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잘 돼.
아빠는 결혼했으니까 아저씨야.
아 틈 있는데 어 거기 거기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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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잘 뽑았어. 이거를 또 어렵게 만들어 없이 안 되네.
핸드폰 들고
어렵게 만들어야겠어.
은찬이야?
핸드폰 들고 이거 하기.
아빠 들어줄게. 할 때만.
누구 누구 누구.
은찬이 할 때만 들어주면 되겠다.
아, 그냥 됐어.
우와.
놀 때도 잘 놔야 돼.
그냥
얘, 얘 슬슬 흔, 흔들거릴 텐데.
와.
아빠 아빠한테 빼고는 아빠가 들어.
와.
자.
아 혜령아 조심해. 잘해. 잘해 잘해 잘해.
혜령이 가운데 거 빼, 가운데 거.
잘해야 돼.
어 이거 야 혜령아 이거 이거 아니 잠시만. 이거 진짜 잘 빠지게 되는데 이거.
야, 괜히 도와주다가 떨어.
그거 빼면 무너지지
어 안돼 안돼 안돼.
야, 너 엉덩이로
당연히.
왜냐면 이렇게 받칠 수가 없지.
엉덩이로 이름 쓰기 할게. 아, 아니면 아니면 탑 쌀래?
너도 싸, 너도 싸. 싸, 너도.
쌌는데.
그래, 탑 싸.
엉덩이랑 이름 피기 안 돼.
싸.
탑 싸 그냥.
응.
나 그냥 쭉쭉만 해줄게.
안 보여, 비켜.
아 근데 엉덩이로 이름 쓰기가 뭐가
야, 세 개씩 해야 돼, 은찬아. 아니, 민지야.
네?
부끄러워?
세 개씩 줘.
난 그냥 했는데.
세 개씩 띄어서.
3, 3.
엉덩이로 이름 쓰기가 뭐가 부끄럽지?
야, 넌, 너도 했어야지.
응.
너 왜?
했으니까 부끄럽지. 아니 안 부끄러운데.
너 안 했잖아. 너 이거 쌓았잖아.
나 했어 아까.
아까 했어.
아, 아까 했어요?
응. 혜령아, 세 개씩 안, 뭐, 안 집히니?
음,
11분.
세 개 이렇게 집어봐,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. 어? 이렇게 집어. 어, 그렇지.
자, 젠가가 쌓아지고 있습니다.
벌칙 수행 중.
괜찮아. 누나는 뭐하니?
누나? 누나 글쎄 뭐 하는지 내가 잠깐만 보고 올게. 여기 있을 리는 없고.
저 안 할게요. 화장실에 있어.
아 누나 똥 싸고 있구나.
어 그래 이거 건드리지 마 그럼.
똥 싸고 있어.
그러면
이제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하자.
갑자기 똥 냄새가 나냐 근데 그 얘기 하자마자.
아, 내가 방귀를 꿨거든. 이제 가위바위보로! 가위바위보로!
괜찮아 우리끼리 하자. 아빠랑 둘이 시합.
싫어! 가위바위보로 순서 정하자 이제.
아니야.
잠깐만 나 금방 올려주고 올게 괜찮아?
어, 얘 올려줘도 돼.
응, 뭐한데? 아, 제, 저기다 올려주는 거야? 아, 그거?
어, 어,
너네들 그럼 젠가하지 마. 나도 안 할게.
왜 다 이쪽으로?
올라간대 하나 둘 셋.
아, 핸드폰. 하지마, 하지마. 나 지금 시작했어.
엄청난 소동을 찍는 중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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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핸드폰이 그렇게 중요해, 오빠?
나 여기 올라올 수 있어.
핸드폰이 그렇게 갖고 싶니, 꼬마야?
아, 나 그냥 죽자. 나 죽기로 했다. 아, 죽는다니까.
어, 안 죽는 거 아니야? 어디 나도 게임 볼래.
아, 아, 무서워.
아, 겨우 세 명 올라갔는데 나 들어갈 자리가 없어. 그러면 저기 저 머리 위쪽을 공략하면 되겠구먼.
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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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?
으아하! 아빠, 아빠 이리 와봐. 아빠 이리 와봐. 아빠 이리 와봐. 나 올려줘 저기다.
으이씨야. 어디로 올라갈 건데?
나 그럼 난 닌자만 오 대박 많이 갔다.
여기.
어 누나 누나 그러면 닌자 쿠키 할 수 있어 닌자. 오, 오, 와 뭐냐 너? 나 그냥 아왜 안 봤지? 야 잠시만 이거 너무 좁아서 나 나갈래.
아, 아, 안 돼.
아이씨 아이씨.
나갈래 말래.
What? 볼 없는 쿠키를. 하지 마.
너 또 올라 그리고 이놈아. 울씨 나 안 올라가?
응.
그럼 나도 안 올라가.
나 나가야지.
그래 나가라.
누나랑 마. 나 이거 나 이거 부셔야.
우리 젠가하자.
나 이거 부셔야지.
우리 젠가하자. 아빠 아니 아빠랑 단둘이는 안 할 거야. 젠가하자. 젠가 멤버 불러와. 젠가 멤버 불러와.
안 한대. 이제 다들 쉬고 싶은가 봐.
내가 올려줄게 혜령아.
음.
지수야. 그러면 난 이 선물 카드 해야 되는 건가?
어?
나 너 도와줘. 어디? 뭐 하고 있는데?
갑자기 게임 시작을 누르는 게 안 돼.
야, 동이야, 너 또 올라갔니? 왜 계속 올라갔다 안 내려갔다 하니?
내가 나와 내려간다. 하하.
나도 올라간다.
난 내려간다.
아, 안 돼, 안 돼, 내려오지 마.
올라가지 좀 내려오지.
나 이제 아빠 이제 민지야.
내려갈 생명이 없어서 그래.
네,
충, 어,
아.
내려오지 마.
건전지 없어.
생명이 없어서 그래.
민- 민지 아빠 줘봐.
내려오지 말라고.
민지 아빠 줘봐.
잠깐만. 다른 게임.
내려오지 말라고 또
아빠 충전해야 돼 이제. 줘봐 이제.
아니 이거 올려서
말했다.
어,
잠깐만요.
내려.
줘봐.
다른 게임을 깔자.
응, 이따 이따가.
아니 깔았어 이미.
이따가.
내려오지 마.
지금 몇 프로인지 몰라.
내려왔다.
몇 프로야? 30분 이제 이제 하고 충전시켜야 돼.
그럼 나도 안 내려가마.
몇 프로야?
게임 중독.
3%.
게임 중독자.
우리 놀자 있어야.
똥 싸자.
화면가 불만 붙이면 딱 30%.
똥 싸자. 게임 중독자. TV자.
TV자?
증가자 없음. 증가자 없음.
너 너는 동영상자.
나 증가자인데 어, 지금 사람들 증가를 안 해서 계속 나 이러고 있는. 어 지금이 쉬는 시간인가 보지? 쉬는 시간 몇 분으로 정할까?
10분.
10분? 그래. 10분이라면 정말 엄청나겠구만. 쇼. 어 뭐라고 뭐라고? 동이를 또 무슨 소동을 벌이는 거야? 아빠 이리 와봐. 아빠 이리 와봐.
켜봐.
이리 와봐.
야 이거를
찍어줘.
왜?
찍어줘.
베개가 좀 더 푹신하니까 베개도 하자. 아니 종이옷이 푹신해.
뭐야 왜 이러는 거야?
아니 이거 이거 이거.
나 못 올라가게 하려는 거야?
야 갑자기 뭔 냄새냐?
몰라.
내 방구 냄새다. 내 방구 냄새다. 엄청나게 지독.
가야겠어. 이 방에서 나가야겠어. 이 방에서 나가야겠어.
좋아. 코를 썩게 만드는 방구 냄새.
누나 누나 똥 싸고 나면 은찬이도 싸.
아!
알았지?
그래. 이야! 야 너! 야 너! 아빠 이리 와! 아빠 이리 와서 찍어봐.
아 이게
우와!
동그라미잖아.
야, 이 똥 방구자들.
아, 미친놈아! 야, 이동이 문 열어!
뭐하니?
아빠 이리 와봐. 민수 누나 잡혀.
됐어.
어? 나 내가 왜?
민지 누나, 너 끝장이야.
근데 동이 어딨어? 이동이 어딨어? 아빠랑 이동이 어딨어?
아, 야, 똥방구 때문에 이렇게 막 웃고 나, 난리를
야 이거 터닝메카드 넣어놔야 되지 않을까?
카드
친다.
괜찮아 이제 터닝 메카드 넣어놓지.
빨리 시작해보자.
밟을 것 같아 친구들이.
넣어놓자.
발로 밟히겠다 이거. 아저씨가 시작하니까 너가 빨리 봤나?
은, 은, 동이 거 동이 거 팔 하나 부러졌지 괜찮아.
시작하자. 시작. 동이 들어와봐.
이거 다
야, 똥방구.
시작하자.
우와, 우와.
아, 이제 이거 다 동이 거래 동이 거.
우와.
자, 빨리 시작하자. 자, 누가 빨리 하자.
괜찮아.
시작.
아빠 이리 와봐.
시작.
나 이동이 녀석을 잡을 거야, 나 이제.
이동이 이리 와.
아, 아, 이동이를 안 잡고 이 녀석을 잡으면 되겠고.
괜찮아. 괜찮아. 괜찮아.
어디로 도망쳤어?
가고 있어.
이 녀석 어디로 도망쳤어? 어디가 나 여기 도망쳤어. 내 똥, 아빠, 내 똥방구 때문에 민지 누나랑 이동이가 도망치고 있어. 나도, 나도, 나도.
야, 야, 야. 야, 이거 하지 마.
문 열어, 나도 한 패야.
야
나야.
민지야 그쪽으로 가지 마 밟아.
알았어.
터닝 메카드 밟으면 안 돼.
민지야. 나와라. 민지야. 나와라.
민지야.
똥방구맨. 아빠 이리 와봐.
괜찮아. 터닝 메카드 네 거 없어?
아, 네 거?
응.
빨리 동이 이거.
아, 내 거는 저기 캐리어에 넣어놨어. 아빠는 이 소동이나 찍어.
그거 다 동이 거야 다?
어, 아빠는 이 소동이나 찍으라니까.
응.
야, 이 녀석들 문 열어, 문 열어. 그럼 저 녀석들이 다 잡아. 어, 나 여기 나와 있었다. 근데 얘는 날 무서워하지 않으니까 여기로 쳐들어가는 방법밖에 없어. 잠깐만.
그럼 거짓말을 한 거야?
아, 잠깐만 나 들어간다. 3일 하고 열면서 들어간다. 아, 너 너네 3일 하면서 막 열면서 어딜 들어가려고?
엄마한테
아, 문 열어, 문 열어. 이 녀석들, 내가 지금 몇 번째 문을 문 연? 아니, 1분도 안 됐지? 문 연 채 문을.
정문이 여기.
이리 와, 아빠 이리 와봐.
여기야 여기야.
아빠 이리 와봐.
이.
알아 여기 있다. 아빠 이리 와봐. 아빠 이리 와봐. 야, 너, 너 잡아주겠어.
저기 안에 저기 안에.
똑똑똑 해봐.
와! 야, 이 녀석들! 아, 이 녀석들! 야, 아빠 나와봐. 이 녀석들 잡아야 해.
어야 이거.
괜찮아. 동이 어디 있어? 동이?
이제 잡을 놈은 얘밖에 없어. 이제 거실에 남은 놈은 얘밖에 없어. 잡아요. 자, 자, 잡아지 마.
야야야! 야 해령이도 있어. 해령이 해령이 해령이도 해령이.
야, 날 안 무서워해.
해령이는 안-
저, 저 녀석들이 또 계획을 세우고 있겠지.
이제 제대로 제대로 해놔야 되는 거 아니야?
은찬이 뭐하니?
나 미친 사람.
이동이 어딨어 이 녀석?
야, 누가 문을 막고 있는 거야? 누가? 이윤이야 누구야? 말해봐. 누구야?
우리 화장실에 있는 거야?
나왔어요.
야, 너네들 여긴 하나도 없고 여기 두 마리가 남아 있어. 똥방구맨이다. 남은 놈 여기서 막고.
여기도 있었어?
아, 이- 이제 이제 여기 못 들어가게 막아야겠어. 근데 그러면은 영원히 들어갈 수 있어.
아, 저기.
어?
어, 저기 저기 옷 잡았어.
저
이 역시 여기야.
누구야? 누나 들어가.
대피
완전 민지 잡아 민지. 아니 왜 안돼 안돼 나는 안돼. 나 이동이는 이동하는 이 녀석. 아빠 이리 와봐. 아빠 이리 와봐.
야 그래도 화장실은 아니지.
그래 화장실은 아니다.
민지 들어가. 화장실 민지 들어가.
언니 나 지금 화장실 할 건데 화장실을 어떻게 지금? 어, 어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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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면 돼.
이동이. 어? 너 지금 여기 여기 숨은 지 몇 분째야? 화장실 문을 열어라. 나 똥 싸러 왔다.
괜찮아. 화장실은 그러지 마요. 화장실은.
지금 너 뭐하니?
난 지금 휴식 중.